초보라도 쉽게 가능한 나이프 샤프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샤프닝에 대해서 경험이 없는 완전 초보들을 위해서 제가 샤프닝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샤프너라고 특별한 기술 없이 숫돌 없이 갈 수 있는 그런 툴들이 있는데, 이런 툴들은 휴대하기 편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간이로 사용하는 그런 샤프너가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게 칼날에 대고 거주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빅토리녹스사의 휴대용 샤프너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고요. 칼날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샤프너 툴이고요. 이 툴로 어느 정도 칼날을 세울 수 있지만 숫돌을 사용하는 것에 비하면 많이 부족합니다. 숫돌의 초벌에서 중벌 정도 수준의 날세우기 정도로 마무리, 마무리 날세우기가 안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숫돌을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조리칼이라든가 멀티툴의 나이프 등 샤프닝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뭐 대략 한 십 분 정도의 시간 투자로 칼날을 세워서 일상에서 사용하는데 아주 지장이 없게 날 세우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셰프같이 직업적으로 칼을 매일 다루는 분들과는 차이가 있어서 전문가들의 샤프닝 기술은 오랫동안 경험으로 쌓아올린 것으로 우리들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나이프의 간단한 샤프닝은 기본적인 요령만 알고 있으면은 한두 번 연습으로 쉽게 칼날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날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칼날의 형태에 따라서 칼을 가는 각도를 잘 맞춰줍니다. 칼을 가는 각도를 잘 맞춰주고요. 두 번째, 여러 가지 숫돌의 종류가 있는데 그 숫돌을 알맞게 사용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숫돌에 칼을 정확하게 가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가지고 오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숫돌과 칼의 각도에 따라서 숫돌과 칼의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 조리용 칼이나 이런 과도 같은 거는 십오 도, 십오 도 정도의 각도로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십오 도 정도의 각도는 제가 쓰리디 프린터로 각도기를 하나 뽑아봤는데, 십오 도 정도의 각도는 우리가 엄지손가락 반 정도, 엄지손가락 반 정도의 칼등을 대는 것이 십오 도 정도의 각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우리 멀티툴에 있는 나이프도 엄지손가락의 반 정도가 되시면은 십오 도 정도 각도가 나오고요. 좀 넓은 식도류 같은 칼 같은 경우에는, 넓은 칼 같은 경우에는 엄지 중간보다 약간 위로 잡아주셔야지 칼 폭이 넓기 때문에 약간 위를 잡아주시면은 십오 도 각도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식도류는 십오 도 각도를 많이 쓰고요. 멀티툴이나 특별한 나이프 같은 경우에, 이거는 기계가 샤프닝한 경우인데, 특별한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도, 이십 도 정도의 각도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칼날의 형태나 일자 형태가 있고 곡면이 심한 경우도 있는데, 이런 형태에 따라서 칼 가는 경우가 약간 틀린데, 일반적으로 양날 칼인 경우에는, 양날 칼인 경우에는 양쪽 면을 갈아주고요. 단면인 칼 경우도 있는데, 단면으로 되어 있는 칼날의 경우에는 한쪽 면만 위주로 갈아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주방에서 사용하는 과도하고 주방용 칼하고 멀티툴을 가져왔습니다. 멀티툴의 나이프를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싱크대에서 하는 방법이 가장 쉽고 편리합니다. 제가 쓰는 방법은 지금 보시면은 다 사용한 도마를, 다 사용한 도마를 삼분의 일 정도 크기로 잘라서, 삼분의 일 정도로 크기로 잘라서 세로로, 세로로 받쳐놓고 이렇게 받침대로 쓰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쓰는 이유는 싱크대 위에서 물을 졸졸졸 흐르면서, 싱크대 위에서 물을 졸졸졸졸 흐르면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물을 특별하게 다른 방법 없이 물을 졸졸졸 흐르면서 이렇게 칼을 가는 게 아주 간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뭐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받침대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세로로 된 받침대를 놓고 그 위에 미끌림 방지대를 놓고요. 미끌림 방지대는 뭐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없으셔도 되고요. 올려놓고 물을 충분히 뿌려준 후에 이렇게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숫돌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세 가지 숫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개 다 저렴한 편에 속하는 숫돌입니다. 사백 방짜리 초벌용 숫돌이고요. 천 방짜리 중벌용 숫돌, 마무리용 이천 방을 쓰고 있습니다.
초벌이랑 중벌은 한 오천 원, 육칠천 원에 사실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제품이고요. 이천 방짜리 로얄 숫돌은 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숫돌이 되겠습니다. 시중에서 이천 방 이상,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삼천 방, 오천 방, 육천 방 그런 숫돌들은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가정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고 전문가들이 주로 사용합니다. 초벌용 숫돌은 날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날이 완전히 무너진 칼을 주로 갈 때 사용하고, 일반적으로 날이 어느 정도 있으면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칼을 세울 때 중벌용부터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중벌용 숫돌부터는 미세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날을 세우는데 일반인들이 적당하겠습니다. 중벌용으로 날을 어느 정도 세우고 마무리용 숫돌로 마무리하는 그런 단계, 두 단계만 간단하게 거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갈고자 하는 칼은 빅토리녹스의 전신인 웬거사의 나이프인데요. 웬거사의 멀티툴인데 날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맨도 많이 사라졌고요. 날이 넘어가지는 않았는데 어느 정도 표면상에도 거칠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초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중벌부터 갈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상태인지. 전혀 갈리지 않고 있고요. 날이 전혀 안 서 있습니다. 이 칼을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벌부터 갈도록 하고요. 먼저 숫돌을 충분히 물을 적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싱크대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살짝 물을 틀어서 쫄쫄쫄 흘릴 정도로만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쫄쫄쫄 흘릴 정도로 물을 충분히 묻혀주고요. 갈고자 하는 칼을 꺼낸 후에 칼등에 엄지 반 정도 대, 칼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엄지 반을 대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반을 대고요. 칼날은 손으로 잡아주고, 칼날이 바깥쪽에 있을 때는 당기면서 힘을 살짝 주고요. 이렇게 갈 때는 힘을 안 주면서 가는데, 우리가 초보자분들은 당길 때만 힘주고 뛰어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뛰어서 이런 식으로. 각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약간 각도를 줘서 가시는 분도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일본식으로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서양식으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자, 각도를 십오 도를 유지해 준 상태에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에서 하는 이유가 물이 졸졸졸 흐르기 때문에 특별히 물을 안 묻혀주고 해도 되고, 돌가루라든가 쇳가루가 졸졸졸 흐르는 물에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방법입니다. 한 열 번 정도 갈아주고요. 자, 반대편 날을 안쪽으로 잡고 갈아줄 때는 각도를 똑같이 유지해 주시고요. 손을 잡고 밀어서 들어서 오시고 밀 때만 살짝 힘 주시고 이런 식으로 십 회에서 한 이십 회 정도만 살짝 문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해주시면은 무른 칼날 같은 경우에 날이 넘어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날이 어떤지 중간중간에 날 상태를 확인해 주면서 십 회 더 당기면서, 전문가분들은 이렇게 빨리 갈 때는 힘을 안 주고 당길 때 살짝 힘 주면서 이렇게 갈고요. 마찬가지로 바깥쪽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초보분들은 숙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갈 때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밀 때 살짝 힘주고 들어서 천천히 오고 밀 때 힘주고 마찬가지로 당길 때 힘주고 갈 때는 천천히 들어서 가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됐으면은 날을 확인해 보고요. 날은 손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십 회 정도, 이십 회 정도로 이, 삼 회 정도 해주시고요. 날이 어느 정도 살았으니 마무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방 숫돌에서 이천 방짜리 마무리용 숫돌로 넘어왔습니다. 좀 더 부드럽고요. 갈리는 소리도 좀 틀리게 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각도를 주고요. 모르시겠다면 엄지로 각도를 맞춰주신 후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소리가 좀 틀리죠? 더 부드럽기 때문에. 천천히 갔다가 당기면서 힘을 살짝 주시고요. 반대는 밀면서 천천히 오고 밀 때 살짝 힘 주시고 빨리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날을 확인해 보고요. 날이 넘어가지 않게끔 살짝 확인하면서 날이 잘 섰는지 소리가 사각사각 나게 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실질적으로 갈리면서 쇳가루가 살짝 묻는 것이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칼이 갈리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 몇 번 해보시면 바로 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에 따라서 살짝 각도를 주면서 회전하면서 갈아주셔도 됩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칼 같은 경우에는 쇠 재질이 안 좋은 아주 저렴한 무른 칼 같은 경우에는 갈 때 칼이 잘 넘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해서 갈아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고가의 칼이라든가 유명 브랜드의 제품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날이 잘 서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닦아주고요. 이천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칼끝만 살짝 세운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까 빨리 잘리지 않았던 종인데요. 잘 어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잘 갈렸고요. 잘 갈렸습니다. 좀 더 세울 수 있는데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마무리를 좀 더 해주시면 좀 더 샤프하게 그렇게 날이 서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멀티툴 나이프를 샤프닝하는 방법을 설명드렸고요. 큰 칼 같은 경우에는 각도를 좀 올려서 넓게 갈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그래서 식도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에 따라서 좀 더 시간을 두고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초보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샤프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